여덟 개의 형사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기간이 길게는 오는 칠월까지로 늘어났습니다. 법원이 어제 일반 이적 혐의에 대한 구속 필요성도 인정을 했는데요. 윤 전 대통령은 적토마처럼 쓰러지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냈습니다. 김혜리 기자입니다.
북한 평양에 우리 무인기가 침투한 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당시 무인기를 보내 군사 충돌 위험을 높이려고 한 걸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은 이 무인기가 평양 인근에 추락해 작전 전력 등 군사기밀이 유출된 만큼 일반 이적 혐의가 있다고 봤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동안 무인기나 원점 타격 관련 내용을 보고받은 적 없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뭐 일반 이적으로 대통령을 기소한다는 게 얼마나 황당한 기소인지를 그 직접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어제 윤 전 대통령에 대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지난주엔 같은 혐의로 함께 기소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도 역시 구속됐습니다. 당초 윤 전 대통령 구속기한 만료는 오는 십팔 일이었습니다. 때문에 오는 십육 일 체포방해 혐의 일 심 선고 전 석방되는 것 아니냐는 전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석방 가능성은 사라졌고 길게는 오는 칠월까지 구속 상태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받고 있는 형사재판은 모두 여덟 개입니다. 최근에서야 준비기일이 열리는 등 시작 단계인 재판들도 있습니다. 구속 취소나 보석을 청구하지 않은 재판들이 남은 만큼 앞으로도 석방을 위한 시도를 이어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실제 윤 전 대통령은 상처를 입어도 쓰러지지 않는 적토마처럼 다시 일어서 나아가자는 새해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JTBC 김혜리입니다.
자, 윤석열 씨 법원에서 구속기간을 연장했습니다. 아, 연장한 이유는 증거인멸의 우려라고 하는 것인데요. 원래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그 체포 방해 혐의에 대해서 유죄가 안 나오면은 혹시 일월 십팔일 날 풀려나는 거 아니야라고 걱정했던 많은 분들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어, 결국은 뭐 걱정 안 하셨겠지만 <laughs> 어, 됐습니다. 구속기간 연장이 됐고요. 윤석열 씨가 지난번에 그 백대현 부장 재판부에서 우리 뭐 와이프도 어, 집에 없는데 내가 뭐 풀어, 풀어준다고 해서 내가 뭐 집에 가겠냐. 나 어차피 집에 갈 생각도 없다. 하지만 어쩌고저쩌고 막 그랬던 게 생각이 납니다. 윤석열 씨 구속기간 연장 듣고 심경이 어땠을까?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일단 윤석열 구속 관련해가지고 오늘 속보가 나왔는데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음.
네.
추가 구속이 됐다라는 소식 하나 전해드리면서 방금까지 있었던 이야기를 좀 털고 가고요.
네.
왜냐면 새해니까 저도 이제 신경 많이 씁니다. 많은 분들이 기분 좋게 좀 하루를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음. 음.
사실 윤석열 석방은 어느 정도 예정이 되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일월 십육일 날 백대현 판사가 주최하는 계엄 이후에 이제 비화폰이라든가 해외에다가 계엄의 명분을 합리적이었다라고 알리기 위한 해외 깝죽 사건 등 이런 거에 대해 선고가 있어요.
해외 뭐요? 무슨 사건이요?
어, 해외 깝죽 사건이라고 이제 막 미국에다가 우리 명분 있는
어. 외신 각
허위 공고, 예, 공고, 예.
계엄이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시청자분들이 이해가 잘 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사실은 윤석열이 일월 십팔일이 구속기간 만료일입니다.
아,
근데 일월 십육일 날 백대현 판사에서 중형 이상이 나올 걸로 예상이 돼서 십 년 구형 지금 나와 있죠.
그렇죠. 십 년 정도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이거를 맡고 있는 게 형사합의 삼십육 부 이정엽 부장판사인데 여기서 구속 취소를 해줘도 추가 구속을 안 해도 구속기간 만료 전에 결국 다시 구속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나와서 많이 말씀드렸던 게 이거는 어차피 무조건 구속이다. 그러니까 괜히 시, 시간 끄지 마시고 우리 새 시청자분들 좀 마음 편하게 있게 빨리 좀 내달라고 맨날 말씀드렸거든요.
네.
그게 오늘날 나왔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월 오일, 칠일, 구일 날 지금 병합된 윤석열, 김용현, 노상원, 여인형 등 병합 사건에 대한 구형이 있습니다.
등등. 네, 이 직위원 재판부에서 일월 오일과 칠일과 구일 재판할 것이고요. 구일 날 이제 마지막 공판하면서 구형을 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실 포인트점은 오일 날 구형을 각각 칠 일, 오일, 칠일, 구일 세 번 나눠서 할 건지 아니면 한 번에 몰아서 무기징역 또는 사형이라는 것을 내릴지 그것들을 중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한 번에 몰아서 하겠죠, 구일 날.
근데 진짜 오늘은 제가 볼 때 매우 참혹한 사건에 대한 구속영장 연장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이게 일반 이적죄 문제와 관련된 거잖아요.
맞아요. 일반 이적죄.
그, 그 당시 보면 전단 풍선을 날리고 그거 꽤 오래됐죠, 그게. 그다음에 무인기도 날리고 그다음에 아파치 헬기 날려가지고 저공으로 어, 비행하게 만들고 그래서 하려고 했던 게 뭡니까? 국지전을 도발시키려고 했던 거고 국지전이 도발되게 되면 남북에 있는 우리 국민들, 북한 주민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사건들을 자기의 권력을 연장하기 위해서 했. 근데 그 권력 연장을 하는 이유가 뭐냐? 보니까 뭐 사우나, 금덩어리 막 이런 예를 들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생명을 담보로 잡힌 일들을 벌였다라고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부터 실제 내란도 진짜 천인공노할 사건입니다만 일반 이적죄 사건이라고 얘기하는 건 제가 볼 때 희대의 사건 중에 희대의 사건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단죄, 단죄를 내려야 된다. 그러니까 내란이 없는 사회여야도 합니다만 평화가 아직 보장되지 않는 사회에서 남북 간의 충돌을 자기 정치적 수단으로 활용하는 그런 정치적 행태를 보이는 정치인에 대해서 가장 높은 형태의 단죄를 해야 되는 첫 시발점이 오늘 됐다는 생각에서 좀 매우 기분이 좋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천이십육 년은 내란범들의 선고가 있는 한 해입니다.
선고의 해.
그 선고의 해야.
아.
수학의 해.
예.
이천이십육 년은.
네.
그런데 내란이 발생한 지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 직위원이 뭐 하고 있나 음. 좀 살펴봤어요.
음.
와, 지금 내란 발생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 재판정에서 윤석열 호칭 가지고 또 싸우고 있어.
음.
아직도 이 짓을 하고 있어. 아직도. 나 정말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니 그 한창 하지 않았었어요?
한창 했잖아.
네.
아직도 이 짓을 해. 짧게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그 유병국 검사님이 지속 반복적으로 피고인 윤석열이 윤석열이 피고인 윤석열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본 재판은 방송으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보고 있는 재판입니다. 이 재판에서 국가 최고 통수권자였던 원수였던 전직 대통령님의 예우를 지키지 않고 유병국 검사님의 선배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는 무례한 말투로 왜 그렇게 무례한 말투로 유병국을 질문합니까?
어휴, 아유, 저 뭐 하는 짓이야. 박수를.
라고 얘기를 하면은 유병국 검사님은 기분이 어떠십니까?
정숙해 주세요.
피고인이라고 하거나
재판장님, 서성광 검사입니다. 피고인 윤석열은 공소장이라는 공문서에 나와 있는 정식 명칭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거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하고 오히려 그 피고인 윤석열이라는 공식 명칭에 대해서 피고인 윤석열을 그 폄하한다라고 판단하시는 것은 이희철
윤석열 피고인이라고 차라리 이야기할 수는 있어도 서성관 검사님,
재밌어.
변호사님의 개인적인 의견에 불과한 것을 이런 공식적인 자리인 형사소송 절차에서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불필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것이 아닙니다. 국격이 달린 문제입니다.
야, 좀 웃고 있네 또.
어처구니가 없네.
아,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왜 언제까지 이걸 들어줘야 돼요?
그러게요. 기본도 모르는 변호인이고요.
아,
그냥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피고인 땡땡땡입니다.
네, 예,
뭐 없어요.
음.
근데 그럼 뭐라고 해야 되죠? 피고인 전 윤석열 전 대통령 뭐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니 뭐 피고인 윤석열 님 뭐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니 저, 음.
그냥 원래 저래요.
네, 네,
누가 나오든. 예, 만약에 현직 대통령이 무슨 사건에 연루되더라도 다 피의자고 피고인이고 신분은 바뀌지 않습니다.
네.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은 저거를 그냥 무슨 양측 공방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는 직위원 부장.
그게 문제예요.
그냥 단칼에 정리하고 넘어가면 돼요. 그냥 검사가 이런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이 변호인한테 한마디 딱 하고 끝내고 넘어가면 되는데 박수 치고 뭐
예, 그러니까요. 네, 박수 치고 와,
박수가 왜 나와요?
뭐 진짜 방청객에서.
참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아, 박수를.
한심한 노 한심한 노릇.
변호사 변호인이라는 사람이 하는 말도 저는 말이 안 맞잖아요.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갖추 전직이 무슨 예우? 예우 다 박탈됐잖아요. 무슨 예우가 있어요?
네,
그렇죠.
아니, 저희가
아니 내란을 범, 내란을 저지른 범죄자한테 무슨 예우가 있냐고요.
선배가 선배 같아야 선배인 거죠.
예,
저기서 제일 황당한 말은 검찰 선배이기도 하다라는 음. 말이 저기 왜 나오는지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선배 같습니까? 저는 선배를 인정 안 합니다. 저런 이런 짓을 저지른 자가 무슨 선배이고요.
네,
게다가 피고인이라는 표현, 그 명칭은 너무나 그 법적인 표현이죠. 법률도 모르는 저런 변호인들 데리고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이.
네,
그 그런데 일월 십육일 날 아마 체포방해 선고를 앞두고 있고, 그런데 일월 구일 날 아마 이 직위원 재판부가 변론을 종결한다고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피고인 윤석열의 변호인은 지금 일월 구일 변론 종결을 막고 있는 소송 지연수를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근데 뭐 하나 꼬투리 잡, 볼 게 없으니까 지금 명칭 가지고 어떻게든 시간을 끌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또 옛날 거 갖고 온 거구나.
근데 그 일월 구일 변론 종결을 해야 되는데 그 이월 중으로는 선고를 해야 되거든요.
아.
이 내란 수계에 대해서.
네.
그런데 이제 지귀연 판사가 저렇게 그 그냥 막 공방처럼 바라보고 아 또 받아주는 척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일월 구일 변론 종결 할 수 있을까 저는 굉장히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예. 아니, 안 그래도 그 질문을 하려고 요거를 이제 가지고 온 거예요. 지귀연이가 지금 윤석열, 김용현, 노상원, 조지호, 김봉식 이 사건들 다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다음.
요거를 이제 다 병합해서 이제 심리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일월 구일에 이제 어, 마지막으로 하고 이월에 선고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
네.
근데 과연 이게 가능한지 물리적으로 그 질문을 드리려고 안 그래도 보여드린 거였는데 음. 어떻게 보세요?
병합해서 지금 가능한 상황이고요.
아, 그렇습니까?
또 실제로 그렇게 해야 되고요.
아, 네.
그 기간 넘어가면은 이제 하염 없습니다. 인사이동 뭐 등등 새로운 재판부 배정 뭐 등등 이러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까지 사실관계라든지 증거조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웬만큼 다 진행이 됐는데 마지막 지연 전술에 저렇게 말릴 필요가 전혀 없고 말려서도 안 되고 이제 정리하고 선고할 수 있는 여건은 다 마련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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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일단 병합
아,
더 이상 미루면 안 된다. 예.
병합을 한 것은 잘했고요.
아, 병합 잘했고.
병합한 거는 일월 구일 날 변론 종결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리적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윤석열 내란 수계 재판만 지금 변호인이 긴 공방을 하고 있는 거고 다른 피고인들 재판은 거의 다 마무리됐기 때문에 그 지금 저러지만 않으면 일월 구일 변론 종결은 가능할 것이다.
아,
변론도 병합했고 그러면 이 내란과 관련한 일 심 재판은 어 좀 어쨌든 이월 중으로 재판이 선고가 된다면 조금 일 심은 어, 어, 일부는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변호인들이 어거지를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그 선고 미리 보기 영상이 또 굉장히 화제인데,
음.
어.
어, 우리 곽수산 씨가 또 선고 미리 보기 화면을 어, 독점적으로 취재를 해가지고 그걸
어.
아, 딱 곽수산이가.
세상에 공개해갖고 아, 요새
예.
오.
아주 장안의 화제입니다. 예. 뭐 잠깐 한 맛, 맛만 잠깐 보고 갈까요?
자, 윤석열 피고인, 아유, 이거 fresh하게 가겠습니다. fresh하게 사형 가시죠, 사형 아시겠죠? 자, <laughs> 자 병합했기 때문에 그냥 다 사형으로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아, 그렇게 이제 한날 한시에 이 사람들에 대해서 다 선고하는 거죠, 그러면.
예.
네, 변론이 병합됐기 때문에 선고 날짜를 이렇게 같이 잡을 수가 있겠죠.
네.
같은 하나의 사건이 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날 당사자들도 같은 장소에 다 같이 나오는 건가요?
네, 옛날에 이제 전두환 노태우 쫙 다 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아, 할 거라고 생각이 들죠.
그렇죠. 전두환 그 뭐죠? 예, 예. 아. 아.
근데 변호인들이 지금 필사적으로 막아야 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일월 십육일 날 그 백대현 재판부에서 그 체포방해 선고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실형 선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네.
그것도 지금 굉장히 지금 막아야 되는데 그 못 막았잖아요.
예, 엄마가.
그러니까 거기서 실형 선고 나고 이 내란 수계에 대해서도 뭐 사형이나 무기징역밖에 없어요.
네.
나면은 뭐 망했다인 거죠, 자기들은.
아.
음.
근데 구형 어떻게 보세요?
어떤 재판에 대한 체포방해?
윤석열에 대한 구형, 내란,
내란. 내란.
내란?
내란.
음.
네.
일월 구일.
음.
근데 사실
사형 가야지.
음.
근데 사형 무기인데 지금 지, 당연히 사형인데 지귀연 부장의 여러 가지 재판 진행 과정들을 보면 우려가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사형 가야죠. 네. 네. 네.
또 괜히 또 뭐 여러 가지 재판 사정 그 검찰의 구형 말하는 거죠.
그렇죠. 구형.
아, 검찰 구형은 자, 당연히 사형으로 할 것 같고요.
사형 가야죠.
그거는 음.
나중에 선고에 대해서 지귀연, 지귀연 부장의 또 우려는 예, 여전히 남아 있는 거고.
아, 선고는 이제 뭐, 네, 그거는 이제, 네.
예, 예.
피고인 윤석열에 대해서는 뭔 감경할 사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어어.
사형 무기징역밖에 없습니다.
그쵸.
네.
반드시 사형 무기징역 구형해야 되고요. 사형 구형해야 됩니다.
네.
사형으로 가야 돼.
특검이 이 구형에 대해서 뭔가 좀 양보하거나 이런 거 보이면은 정말 굉장히 국민적 분노가 클 겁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선고 날짜는 아직 안 나왔어서 선고할 때 그때 생중계는 안, 안 되나요? 이거 그게?
생중계는 쉽지 않을 거야. 아, 거기에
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중계는 가능한데 생중계는 쉽지 않을 거예요.
특검법이 생중계 조항이 아니고 녹화
네.
녹화.
네.
중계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마 아, 그렇게 그 조금 늦춰서 선고 그 보-, 방송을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뭐 보안 문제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 몇 가지 또 지우고 이렇게 해야 될 거예요.
네.
아, 네.
네. 자, 어찌됐든 일월 구일에 아, 변론 종결이 되는 것이 일단 가장 급선무입니다.
그렇죠.
네.
음.
그게 제일 중요하죠.
예, 반드시 그때 종결을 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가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켜봐야 돼요. 음음.
근데 그 지귀연이가 말하는 거 보면 좀 마음이 아주 급하다 이렇게 하는데 하는 걸 보면은 또 여유가 있어.
음.
네, 그래서 그 걱정이
웃고 있고.
음음음.
돼가지고 한번 좀 다뤄봤습니다.
예.
네.
네. 자, 그리고 박은정 의원이요.
네.
어, 얼마 전에 윤석열하고 이노공 법무부 차관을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음. 네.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 시절에 윤석열이가 판사 사찰 문건을 배포한 혐의가 있었어.
네.
아, 그리고 채널에이
기억납니다. 예.
음.
검언유착 의혹 알죠?
예.
네.
이 사건에 대해서 감찰하고 수사하려고 했는데 윤석열이가 엄청나게 방해했잖아.
음. 네.
예.
예.
그때 검찰총장으로.
그렇지.
아.
아, 그 요런 이제 여러 가지 혐의들로 이제 징계를 했습니다.
네.
추미애 법무부 장관 시절에.
네.
아하.
그래서 이제 정직 이 개월 처분이 나왔었거든요.
음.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이가 나는 이거 인정할 수 없다. 음. 징계 취소 소송을 제기를 합니다.
네.
음.
그런데 일 심에서 정직 이 개월도 부족했다.
음음.
더 세게 때렸어야 된다라고 판단했어.
음. 오. 네.
네.
그런데 가슴 아프게도 정권 교체가 됐고 법무부 장관이 한동훈으로 바뀌었죠.
대통령은 네. 윤석열이 되고.
음.
대통령 윤석열이 되고. 그래서 승소했던 변호사들을 싹 갈아엎습니다.
음음.
그래서 져요.
음.
아, 완전히 다른 법무부로.
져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이심 징계 취소 결정이 납니다. 음. 그런데 법무부가 이제 상고 포기를 해.
음. 그렇지.
그때 이제 법무부 장관은 공석이었죠.
음.
네, 한동훈은 그 직전에 나갔어요.
나갔어.
음.
직전에 나가고.
네.
음.
원래 미꾸라지처럼 잘 그래요.
<laughs> 그래서 당시 차관이었던 이노공이를 이제 고발을 한 겁니다.
아.
네.
그렇죠. 요거 좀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윤석열 검찰총장 재직 시의 범죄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삼 대 특검은 윤석열 대통령으로 나선 이후의 범죄들 수사하고 기소했습니다.
네.
그런데 윤석열 검찰총장 재직 시에는 또 얼마나 많은 잘못을 저질렀겠습니까?
아유, 그렇죠.
저는 윤석열이 다시는 세상 밖으로 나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특검의 수사로 처벌받을 때 뭐 사형 무기징역을 선고받겠지만 붙여줘야 돼요.
네.
피고인들은 붙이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추가 뜬다고 하거든요.
어. 아.
추가를 떠야 된다, 떠는 거, 떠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윤석열 검찰총장 재직 시절에 비위, 중대 비위에 대해서 감찰을 제가 했고요.
네.
그것에 대해서 그 징계를 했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당시에. 그런데 그 사건에 대해서 일 심 행정법원에서 직권남용이 된다고 판단을 이미 받았어요.
네.
행정법원에서 징계소송에서. 그런데 이 심 항소심에서 윤석열 대통령 되고 나서 원고 윤석열, 피고 한동훈의 법무부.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로 둘이 짝짝 해가지고 <laughs>
음.
범인.
패소할 결심한 거예요.
와, 그렇죠. 진짜 웃기는 일이지.
그래 증인으로 저를 불러달라고 했는데 부르지도 않고
아,
음.
대박이야.
재판을 그냥 지지부진하게 하더니 당시 이노공 차관인, 차관이 상고를 포기했습니다. 원래 일 심에서 중대 비위에 해당한다. 면직 이상의 중징계에도 해당할 수 있다. 이렇게 일 심이 음. 판단했고 이 심은 말도 안 되게 취소를 했어요. 어떻게 취소했냐면은 절차적으로 감찰은 모두 적법했는데 징계위원회 소집하고 뭐 날짜 잡고 이런 게 조금 위법해. 그래서 취소한다. 이렇게 한 겁니다. 그거는 봐주기 판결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양극단의 판결이 났으면 상고해서 법률적으로 당연히 판단을 받아야 되는데
네.
음.
어이없게도 상고 포기했습니다.
음.
그 상고 포기한 것이 저는 이노공 차관의 직권남용, 직무유기에 해당한다.
네.
그리고 거기에 윤석열, 한동훈은 관여되어 있지 않나? 한동훈은 나갔지만은 며칠 전에 나갔지만 그 윤석열은 뭐 관여 안 돼 있나?
네.
같이 수사해 달라고 제가 십이월 마지막 날, 지난주 마지막 날
어.
음.
추미애 법무 지금 법사위원장이죠.
네.
추미애 법사위원장과 제가 두 사람이 연명으로
음.
음.
국수본에 고발했습니다. 이것도 국수본 수사해가지고 지금 내란 특검, 삼 대 특검 이 국수본으로 와 있잖아요.
아.
이 건도 같이 수사해가지고 음. 추가로 윤석열에 대해서 반드시 기소해야 된다.
네. 아유, 이노공.
이노공에 대해서도 수사해가지고 처벌해야 된다. 아,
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나는 진짜 궁금한 게 이심 재판정에서 한동훈의 법무부가 싸워야 되는 거잖아.
음. 음.
네.
네. 윤석열이 얘는 징계가 타당합니다 해야 되는 거잖아.
음음음. 음.
그렇죠.
나는 그걸 어떻게 했을지가 너무 궁금해.
음.
그러니까 뭔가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의견 개진을.
얘기를 제대로 안 했어요. 그래서 재판부에서 질책을 했어요.
음.
질문을 그렇게 하냐. 무슨 취지로 하는 거냐.
아.
재판부에서 준비서면 내라고 해도 끝까지 잘 안 내고 당일날 막 내고, 그러니까 소송을 할 의사, 의지를 보이지 않았어요.
어, 음,
전혀. 그리고 일
어,
음.
심에서 그 승소했던 변호인을 갑자기 전격 교체를
다 교체했죠.
음.
시켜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법무부가 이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소송 수행을 안 한 거죠.
네,
그리고 나서는 항소심 때 저희 친정집 압수수색하고 제가 감찰 마치 불법으로 한 것처럼 막 수사해가지고 이 징계가 불법인 것 같은 그런, 그런 외양을 만들었어요.
맞아요. 음. 음음.
맞아.
맞아요.
그리고 항소심이 그렇게 취소가 된 겁니다.
음.
아,
저는 이거는 반드시 역사적으로 이런 검찰총장이 다시는 나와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이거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 근데
반드시 해야 돼.
음음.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 저지른 범죄가 너무 어마어마해가지고 총장 시절에 이 범죄는 별로 그냥 가볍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음, 맞아요. 아니에요.
굉장히 중대한 범죄입니다. 검찰총장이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 고발사주도 처벌해야
맞습니다.
네.
되는데.
고발사주가 이 건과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음음음.
근데 이 사건은 수사도 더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징계 당시에 조사를 쫙 다 해놔가지고 그 압수수색만 하면 돼요.
그렇습니다.
법무부에 기, 기록이 다 있습니다. 증거가 다 있기 때문에 기소만 하면 된다.
어, 네,
국수본이 송치를 해서 음. 검찰이 기소해야 되는데 이 검찰이 제대로 기소를 할 거라고 어, 저는 좀 어, 압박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우리 박은정 의원님이 그 추미애 장관, 법무부 장관 시절에 감찰 담당관이었어.
음. 네. 감찰을 했죠. 예.
아,
네.
맞아요.
감찰
감찰을 했죠.
감찰을 또.
담당관.
아.
네.
윤석열 감찰을 직접 하셨죠.
오 년 전이었습니다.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랬었죠.
윤석열 감찰을 제가 직접 했고요.
예예.
그 윤석열과 제가 악연인데 제가 선배라고 생각하겠어요?
음.
음.
그런 비, 중대 비위를 저질러가지고 제 앞에 조사받으러 오라고 했는데 끝까지 안 왔어요.
음.
아, 맞습니다.
요리조리 피하고.
맞아요.
지금 더 법정에 나와 있는 모습 보면 제가 정말 한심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박은정 의원님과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지을까 하는데요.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짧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 이제 법사위가 또 다음 주에 또 열립니다. 아, 이 차 종합특검, 그 다음에 또 통일교 신천지
네.
네.
특검에 대해서 법사위에서 심사해서 빨리 특검을 출반시, 출범시키려고 해요.
음. 음. 네.
지금 삼 대 특검 다 했지만은 국민의 과반 이상이 특검이 수사가 미진해.
음.
뭔가 김건희 더 많은 일 저질렀는데 열여섯 개 중에 세 개밖에 기소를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더 수사해야 된다고 하는 국민적 여론이 높기 때문에 다음 주에 법사위에서 열심히 심사해서
음.
네.
특검 빨리 출반, 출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설 연휴 전까지 끝낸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렇게 갈까요?
아마 법사위에서 최대한 빨리 그렇게 해서 본회의 올라가면은 출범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음.
국수본에서 지금이라도 나머지 그 저 추-, 기초적인 수사에 대해서는 빨리 예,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통일교 신천지 이 특검이요. 네. 국민의힘이 더 많이 문제가 돼요.
맞아요.
맞습니다.
실제로
음, 맞아요.
네.
국민의힘 줄줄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
그렇죠.
네.
나경원 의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음. 네.
그래서 이 통일교 신천지 특검하면 국민의힘 정말 해산을 어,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국민의힘은 그 통일교 특검에 신천지는 빼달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 아예 그 자백을 해버렸어.
그리고 신,
아니 통일교 특검에 신천지 넣으면 우리 죽으라는 거냐? <laughs> 빼달라고 하던데 어떻게 하나?
신천지 반드시 더 넣어야 된다고
그건 넣어야죠.
아, 넣어야 돼요.
생각해요. 네, 그게
어.
당연히 넣어야죠.
정교분리 국가인데
음.
네.
신천지가 무슨 어떻게 이 국민의힘에 침투해서 이 그 정치를 엉망시켜 만들었는지 저는 이거 빨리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당연히
네.
아니 사실 신천지는 국민의힘에서 더 하자고 해야 돼요.
당연히.
음.
왜냐하면 윤석열하고 홍준표하고 경선했을 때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그랬잖아요.
네.
신천지 때문에 내가 경선에서 졌다.
맞아요. 예.
만약 그때 신천지가 개입을 안 했고 홍준표가 만약에 국민의힘의 후보가 됐다면
음.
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대통령도 안 됐고 파면도 안 됐고 지금 대한민국 이렇게 망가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나서서 해야 돼요.
그렇지. 네.
아, 저 홍준표 의원 요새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laughs> 너무 맞는 말씀만 하시, 하셔가지고, 네, 특히 한동훈, 윤석열에 대해서 아, 굉장히 검, 그분이 정말 검찰 선배로서 신랄한 비판을 잘하고 있다
어. 한. 네. 아. 어.
정확해.
말씀드립니다.
한동훈이랑 아, 아니 그 홍준표랑
음.
네.
홍준표 키즈 배현진이랑 싸움을 하는데
네.
예, 맞아.
양쪽이 다 진실만 얘기해. 와, 이거 정말 대단한 싸움입니다.
예.
홍준표와 홍준표 키즈 배현진과의 싸움. 양쪽이 진실을 얘기합니다.
야.
아, 나 양쪽 편을 다 들게 되더라고. 대단합니다.
네.
박은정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